팟캐스트 슈리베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프고 나면 보이는 것들에 대하여입니다. 저는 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몸과 마음이 많이 많이 아프고 나서야 변화하겠다, 건강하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인도에 가서 아유르베다를 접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 탐구를 하고 실천을 해, 해가면서 지금까지 많이 변화되고 긍정적으로 변화했고 건강을 되찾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일어났단 말이죠. 그러면서 제가 활동하면서 점점 많이 느끼고 있는 것들, 항상 메시지로서 담아왔던 것들이 저처럼 많이 아프고 시작하지 마세요. 최대한 빨리 지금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것. 이 이야기를 항상 드려왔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아팠던 시간이 짧을수록 좋다. 많이 아프고 어떤 기점을 지나가서는 아무리 깨끗하게 먹고 뭐 마음을 단련하는 훈련을 하고 운동을 하고 움직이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부분들이 반드시 생긴다. 저에게도 그런 부분들이 있고 제 주변에는 저처럼 뭔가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하시고 몸을 건강하게 단련시키기 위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그분들을 보면서도 참, 아, 이렇게 건강하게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움직이고 계시지만 이전에 알았던 상처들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걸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늦기 전에 부디 시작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프고 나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아프고 나면 비로소 나를 아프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좀 알게 될 겁니다. 뭐 이, 예를 뭐 여러 가지를 들 수는 있겠지만 뭐 내가 사용하는 향수가 뭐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담는 그 일회 용기가 또는 그 음식물에 들어있는 뭐 첨가물 보존제가 내가 먹는 보충제, 영양제가 또는 내가 뭐 씻기 위해서 쓰는 뭐 샴푸가 치약이 뭐 집안에 두고 쓰는 방향제, 디퓨저가 이런 것들이 나를 아프게 할 수 있다라고는 과학적으로 아무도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웃기게도 아, 내가 아프고 나면 그것에 대해서 왜 아프게 됐는가 역으로 추적을 해나가다 보면 제가 앞서서 열거한 이 모든 것들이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삶에서 내가 일상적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를 아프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저도 그랬듯 이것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왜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 주변에 깔리게 된 이유는 그저 삶의 편리함으로 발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발생하는 뭔가 불가피한 시행착오 같은 것들이란 말이죠. 많은 시간이 걸리고 거기서 어, 개선돼야 될 점들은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나서 나오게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내가 스스로 공부하고 내가 피해야 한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살아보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나 스스로에 대한 관심을 좀 갖는다면, 그리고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그 결심만 있다면 저는 전혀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아프고 나서 공부를 하고 나니까 밖에 나가서 사 먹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씻을 때도, 뭔가를 사 먹을 때도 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기 시작했어요. 저 그래서 저도 이제 스스로 요리를 시작했고 저한테 맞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배우고 찾고 실천을 해왔거든요. 그 시기를 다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잘 조절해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뭐 건강하게 태어난, 뭐 튼튼하게 태어난 사람처럼 평생 어, 살 수는 없겠지만 저를 아프지 않게 잘 실천하면서 살, 산다면 지금처럼 문제 없이 행복하게 충분히 살 수 있단 말이죠. 저는 지금 단계에 와서는 저는 혼자 있을 때는 굉장히 철저하게 식단과 생활 습관을 갖고 어, 실천을 하고 있고 그냥 사, 사람들을 만나서 생활을 할 때는 좀 편하게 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우리가 다 아프고 난 후에 시작을 해도 이제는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들이 생긴단 말이죠. 이거 제가 겪은 일이기도 하고 제가 당사자고 제 주변에 열심히 건강히 사는 사람들이 그런 걸 안고 살아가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뭐 심지어는 너무 늦게 시작하셔서 음, 그 어떤 방법으로도 돌아갈 수 없는 지점까지 오신 분들도 너무 많이 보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늦기 전에 부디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 마음 습관, 몸의 움직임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나를 아프게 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 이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